박범계 법무부 장관 취임 이후에 추미애 전 장관과는 달리 검찰 인사가 정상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인지 기대를 했습니다마는 역시나에 머물렀습니다. 정권에 대해서 강하게 수사를 하는 검사들은 전부 내쫓는 이런 짓을 가장 대통령 측근에서 핵심적으로 보좌하는 민정수석마저 납득하지 못하고 사표를 던지고 반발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권이 끝나고 난 뒤에 큰 화를 면할 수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하게 밝혀둡니다. 아, 날씨가 추운데도 김명수 대법원장 퇴진을 요구하는 일 인 시위를 우리 의원님들이 계속 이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법원의 일반 직원까지도 대법원장을 물러나라고 하고 있으며, 침묵하고 있는 판사들을 향해서 비겁하다고 비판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민주당의 홍보위원장도 대, 대법원장 사과하고 물러나라고 요구하고 있음에도 김명수 대법원장은 부끄러움을 모르고 계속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법사위를 중심으로 직접 대법원장 출석 요구를 해서 지금까지 대법원장이 이 사법부의 독립과 중립을 해친 사례들을 일일이 추궁을 하고 자리에서 물러날 것을 강하게 요구하는 걸로 계속 노력을 하겠습니다. 경제 지표가 매우 심상치 않습니다. 실업자 수는 지난해 실업자 수는 백십만 명, 실업률은 사 점 영 퍼센트로 외환위기 이후 이십 년 만에 최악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나라 빚은 팔백이십육조를 기록했고 내년에는 일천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서민들은 달걀 한 판에 만 원 하는 살인적인 물가에 장보기가 무섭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민주당은 설 명절 민심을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해서 대통령 지지가 높다, 놀랍다고 용비어천가를 부르고 있어서 성난 민심에 더 기름을 붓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재보궐선거를 오십여일 남겨두고 추경 카드를 꺼내면서 재난지원금 논의에 열을 올리고 있는 것도 선거를 위하고 성난 민심을 무마하기 위한 그런 잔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대통령은 어제도 중앙정부와 지자체, 공공기관이 합심해서 일 분기까지 구십만 개 이상의 직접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계획을 반드시 이행하겠다고 말하지만은 통계청이 발표한 지난 일월 고용 동향은 취업자 감소폭이 전월 대비 백만 명에 육박하고 실업자 수도 백오십만 명을 넘어서는 등 고용 상황이 매우 심각한 수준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대통령이 현실을 도외시하고 현실 감각을 되찾지 못하는 한 경제지표도 고용지표도 계속 바닥을 헤맬 수밖에 없어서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충분한 분량의 코로나 백신을 확보하라고 수차례 강하게 요구했을 때 정세균 국무총리는 빚은 가능하면 적게 내는 게 좋다, 무작정 빚내놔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재난지원금 문제에 있어서는 마치 여당 대표라도 되는 것처럼 기재부와 각을 세우면서 국민의 생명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선거 승리에만 관심을 가진 그런 총리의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 확보에 정부가 이렇게 뭉그적거리면서 오이시디 서른일곱 개 나라 가운데 우리나라가 백신 접종을 가장 늦게 시작하는 부끄러운 나라가 될 형편입니다. 삼십일곱 개국 가운데 삼십이 개 나라가 이미 백신 접종에 들어갔고 우리나라와 뉴질랜드, 호주, 일본, 콜롬비아 다섯 개 나라만 남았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가 가장 늦게 접종하게 될 그런 처지입니다. 그나마 이달 이십육 일부터 첫 접종을 개시한다는 백신도 고령층 효능 논란이 여전히 제기되고 있는 아스트라제네카 제품일 뿐입니다. 뉴질랜드, 호주 등 나머지 네 개 나라는 모두 성능이 좋은 화이자 제품으로 첫 접종을 개시한다고 해서 그렇게 자랑하던 K방역이 가장 부끄러운 방역의 대명사로 전락할 그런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더 이상 자랑만 할 것이 아니라 국민들에게 진솔하게 왜 백신 수급이 늦었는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진솔하게 보고를 하고 사과할 부분이 있으면 사과하기 바랍니다. 예, 검찰의 이 박범계 법무부 장관 취임 이후에 추미애 전 장관과는 달리 검찰 인사가 정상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인지 기대를 했습니다마는 역시나에 머물렀습니다. 가장 문제가 많은 이성윤 중앙, 중앙지검장을 그 자리에 그대로 두고 어, 이상한 인사들을 했습니다마는 이런 비정상적이고 어, 체계에 맞지 않는 인사에 대해서 취임한 지 한 달이 갓 지난 민정수석이 바로 승복하지 않은 채 사표를 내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 정권은 정권 초기에 울산시장 선거 개입 공작이라든지 월성원전 불법 폐쇄라든지 여러 가지 무리한 사건을 저질러 놓고 그것을 억지로 어, 덮어 넘기려고 하다가 그것에 반발하는 검찰총장을 축출하고 쫓아내는 것에 모자라서 온갖 인사로서 정권의 비리를 지킬 검사들은 무리하게 그 자리에 두고 정권에 대해서 강하게 수사를 하는 검사들은 전부 내쫓는 이런 짓을 가장 대통령 측근에서 핵심적으로 보좌하는 민정수석마저 납득하지 못하고 사표를 던지고 반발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이라도 무엇이 잘못됐는지 제대로 돌아보고 바로잡지 않으면 정권 말기에 다가갈수록 또 정권이 끝나고 난 뒤에 큰 화를 면할 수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하게 밝혀둡니다.